자, 안녕. 고2 겨울방학 18번부터 아마 21번까지 하고 22번부터 24번까지 하고 조금씩 나눠서 수업을 할게요. 자, 우리가 이런 18번 문제 되게 쉽잖아. 하지만 뭐를 먼저 해야 된다고? 보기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앞줄 읽고 뒷줄 정도 읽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가져야 된다고 했죠. 자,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고 나면 모르는 단어를 적어보세요. 모르는 단어의 의미는 그때도 말했지만 기억이 안 나. 그러면 그게 모르는 단어고 알듯 말듯해. 그것도 모르는 단어. 그래서 문제를 풀고 다시 오도록 하세요. 문제 풀고 오세요. 자, 문제를 풀었으면 이제 요거 잠깐 정지해 놓고 요거 써놓고 해석을 같이 해볼 거라 정지해 놓고 해석이라 정지해 놓고 적으면 되는데 반드시 적을 때 내가 했던 것처럼 형광펜으로 긋고, 그래서 형광펜으로 긋고 파란색으로 모르는 단어를 쓰고 빨간색으로 문법을 꼭 정리해 두도록 해. 한 색깔로 다 쓰면 그게 뭐가 중요한지 어떻게 알아, 나중에 봤을 때. 그래서 색깔펜을 반드시 봐야 되고 나중에 내가 확인을 했는데 한 가지 색으로 다 썼어. 그거나 인정하지 않고 다시 쓰라고 할 거야. 반드시 색깔펜으로 쓰세요. 자, 정리하고 와. 정리를 다 했으면 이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내 이름은 안소니 톰슨이고 나는 쓰고 있어. 입주민 조합을 대표해서 우리의 재활용 프로그램은 작동해오고 있어. 잘 작동해오고 있어. 당신의 참여 덕분에. 하지만 문제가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데 어떤 문제냐면 너의 관심이 필요한 문제가 최근에 발생하고 있다. 왜냐하면 정해진 날이 없어. 재활용을 위한. 그래서 거주자들은 그들의 재활용품을 내놓는데 아무 때나. 이것은 만들어 그 재활용 장소를 어지럽게 만들고 그 어지럽게 만든 것은 필요로 하는 거지. 추가의 노동과 비용을. 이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는 입주민 조합은 결정을 했어. 그래서 재활용하는 날을 결정을 했어. 나는 너에게 알려주고 싶어. 알려주기를 원해. 뭐를 알려줄 거냐면 네가 너의 재활용품을 내놓는 거. 수요일 날만 오로지. 그래서 오직 수요일 날에 너의 재활용품을 내놓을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다. 나는 확신을 하고 나는 확신을 하는데 그것이 만들 거야. 우리 아파트를 어떻게 더 기쁘다기보다는 여기서는 쾌적한이겠죠. 더 쾌적하게 보이도록 만들어줄 거라고 나는 확신하고 미리 너의 협조에 감사를 드린다라는 거. 자, 그러면 목적으로 가장 알맞는 날은 뭐야? 1번이지. 요일, 수요일이라고 나오지. 그죠? 자, 이런 거 풀 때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하면 알고는 있겠지만 한 번 더 보면 요만큼 요만큼을 봤지. 그죠? 그러면 한 문단을 봤을 때 여기에서 보면 뭐 다른 것들보다는 뭐 정해진 날이 없다. 이게 가장 포인트고, 그죠? 정해진 날이 없다. 그래서 여기만 봐도 돼. 사실 이것만 봐도 문제는 풀 수 있어. 수요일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다라는 거라서 어렵지 않죠. 자, 밑에 문법 정리까지 볼게요. 우리가 work라는 거는 뜻이 굉장히 다양해서 일, 직장, 일하다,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 이것도 잠깐 멈춰놓고 쓰고 보면 돼요. 자, 구동사라는 건 다시 말하면 이어동사랑 같은 말인데 put on이라는 거 있잖아, 이렇게. 근데 명사가 가운데 껴도 되고 명사가 뒤에 껴도 되는데 대명사 경우에는 가운데만 가능하지 뒤에 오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쉼표 찍고 which라고 하면 우리가 이거를 계속적 관계 대명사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텐데 그거의 선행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거나 아니면은 이 앞문장 전체일 수도 있다. 이거는 해석을 꼭 해봐야 된다라는 거. 자, 18번 끝났고 19번으로 넘어갈게요. 18번 넘어가기 전에 이거 우리 내가 이렇게 나눠서 해석했던 것처럼 너네들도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19번 볼게요. 자, 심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 그때도 말했지만 이것도 항상 보기를 먼저 봐야 되는데 보기를 모르면 사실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라서 단어와의 싸움이고 일단 내가 영어를 잘 못할 것 같다, 못한다 싶으면 단어를 외워. 그죠? 이번에는 단어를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갈 거라서 외우도록 하세요. 자, 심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도 앞에 읽고 뒤에 읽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문제 풀고 모르는 단어를 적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자, 문제 풀고 모르는 단어 적었으면 이제 요거 다 잠깐 정지해 놓고 적고 오세요. 되게 짧은 문제지만 적을 게 너무 많지. 자, 얼른 적고 와. 자, 다 했으면 다 적었으면 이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날이었대. 어떤 날이었냐면 여기에 when이 빠졌다고 했죠. 내가 해야만 해. 그죠? Due to 그때 적었나? 안 적었네. 왜 안 적었을까? 아마 요 밑에 있나? 아니네. 자, due to 요거 한번 확인할게요. 안 적었네. 자, 요거 due to만 잠깐 적을게요. 요 밑에다가 쓸게요.
Due는 뭐뭐에 기인한이고 due to 다음에 동사가 오면 뭐뭐 할 예정인이고 due for 이라고 하면 뭐뭐에 합당한이고 due on 날짜가 오면 뭐뭐가 기한 인 이라는 뜻이다. 그죠? 뭔가 이렇게 쓰게 더럽게 많네요. 자, 일단 쓰고 다시 올게요. 그래서 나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할 예정이겠지. 그죠? 뭐 할 예정이냐면 프레젠테이션을 할 예정이야. 직장에서. 그래서 직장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할 날이야. 그래서 그리고 which was가 빠졌다. 이것도 조금 거지 같지. 그래서 내가 종종 하던 것은 아니다 라는 거. 그래서 나는 시작하기 위해 나는 서 있어서 시작하려고 서 있었을 때 나는 얼었대. 그래서 차가운 찌르는 듯한 감정이 나를 엄습해 왔고 그 차가운 그 찌르는 기운이 시작됐지, 내 손에서. 자, 시간은 멈춰 서 있는 것처럼 보여. 그죠? 여기에 still이라 그러면 정지한, 조용한, 여전히 아직 여기서 정지한 거. 그죠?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였고 내가 뭐 할 때? 말하려고 시작할 때 나는 압박감을 느꼈어. 내 목에서. 뭐처럼? 내 목소리가 가둬진 것처럼 그리고 나오지 않는 것처럼 내 목에서 압박감을 느꼈대. 그래서 그 나는 쳐다봤어. 그죠? gaze하면 쳐다보다 라는 거예요. 이거 뜻을 안 썼네. Gaze at 하면 쳐다보다, 바라보다. 나는 그 얼굴들의 흐릿한 형체를 바라봤어. 나는 깨달았지, 뭐를? 그들이 기다리고 있어. 내가 시작하기를. 그러나 이제는 나는 알아. 내가 계속할 수 없다라는 걸 안다 라는 거. 패닉은 혼란스러운 거니까 이게 정답이겠지. 그죠? 그래서 내려볼게요. 우리가 19번 같은 경우에 문법을 잠깐 볼 건데 관계대명사 다음에 be동사가 오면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요거. 원래는 이런 문장이잖아. 근데 얘가 빠져서 I know a girl singing on the stage라고 해도 틀리지는 않는다. 그리고 구문 독해가 굉장히 짧으니까 요거만 어려운 문장만 뽑은 거라서 요거까지 하고 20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갑자기 18번, 19번 되게 짧았는데 갑자기 길지. 겁먹지 말고 똑같아. 1번부터 5번까지 보기 먼저 한번 확인해보고 어떤 단어가 나오나 확인해보고 여기 읽고 여기만 읽고 건너가면 돼요. 여기 나오는 여기 쳐진 문장 중에서 계속 나오는 단어들이 여기에 나와. 그럼 그게 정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문제를 풀고 모르는 단어까지 쓰고 모르는 단어 여기 굉장히 많을걸. 모르는 단어 쓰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들으러 넘어오면 돼요. 넘어갈게요. 문제 풀고 모르는 단어 썼으면 지금 잠깐 멈춰두고 동사 표시하고 빨간색 문법 표시하고 모르는 단어 표시하고 문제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거 멈추고 정리하고 다시 오세요. 다 했다는 가정하에 해석을 할게요. 자, 뭐에 상관없냐면 너의 상황에 상관없이, 그렇죠? 뭐뭐인지 아닌지 네가 내부자건 외부자건, 네가 내부자이건 외부자이건 너의 상황이 무엇인지에 상관없이 너는 필요하대. 될 필요가 있대. 그래서 목소리가 너는 필요가 있대. 목소리가 될 필요가 있대. 어제의 대답에 도전하는 목소리가 될 필요가 있대. 자, 성격을 뭐 특성을 생각해 보래. 어떤 특성이냐면 아웃사이더가 가치가 있는 거야, 조직에서. 그러니까 아웃사이더가 조직에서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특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래. 아웃사이더를 조직에서 되게 귀중하게 생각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아웃사이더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관점을 가지고 있어. 어떤 관점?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 그 문제가 어떤 거냐면 그 내부자들은 너무 가까워서 알아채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을 바라보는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야, 외부자들은. 그러니까 내부자는 너무 가까우니까 안 보여. 원래 친한 사람들은 서로의 단점을 모르지. 근데 한 발 멀리 떨어져 보면 이 사람이 이렇구나 저렇구나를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내부자들이 너무 가까워서 알지 못하는 그 문제들을 볼 수 있는 관점을 가지고 있대, 외부자들이. 자, 그리고 그 외부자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유를 가지고 있어. 어떤 자유냐면 이 뭐야 지적을 하지. 이 문제를 지적하고 그 문제들을 비판하는 자유를 가지고 있대. 뭐 없이? 그들의 직업이나 경력을 위태롭게 하는 거 없이. 그러니까 내부자들은 고발하면 잘리는데 외부자는 고발해봐야 뭐 할 거예요. 상관없는 사람인데 라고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아웃사이더의 사고 방식을 adopting하는 거는 적용하는 거죠.
그죠? 적용하고 채택하고, 그죠? 적용하는 일부는, 적용하는 것 일부는 요구한대. 그래서 이건 힘을 쓰는 거지. 너 스스로 뭐를 둘러보게끔 너의 조직을 뭘 가지고 분리된 그리고 덜 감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너의 조직을 너 스스로 둘러볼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이야기. 그죠? 자, 그래서 너는 너의 동료를 만약에 네가 너의 동료를 모르고 결속되어 있는 거를 모른다면, 그치? 결속되어, 그러니까 동료를 모르는데 그들과, 아, 여기가 잘못 나눴네. 자, 그들과 결속을 느낄 수가 있겠니? 그렇죠? 뭐 없이 뭐 하는 거? 너의 공유된 경험을 가지고 그들과 결속되어 있다라고 그 동료를 생각할 수 있겠니? 라고 묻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그 동료를 잘 모르는데 그들과 결속되어 있다고 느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럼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래? 무엇이라고 생각할래? 예요. 그러니까 다시 보면 여기가 해석이 조금 어려운 건데 다시 볼게. 자, 너는 직장 동료를 모르고 그리고 그들과 결속되어 있는 걸 느낀다면, 그죠? 뭐에 의해서? 너의 공유된 경험에 의해서 그들과 결속되어 있는 것을 느끼기는 해. 그 동료를 잘 모르지만. 그러면 그 동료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할 수 있겠니? 라는 거. 자, 너는 가지지 못할 수도 있어. 못 가질 수도 있겠지. 직업 안정성과 자신감. 어떤 거? 경영진에게 너의 마음을 말하는 자신감과 직업 안정성이 없을 수도 있지. 그러나 너는 만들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를? 이 아웃사이더를, 그죠? 너의 조직에 대한 평가. 어떻게? 너의 스스로. 그리고 사용할 수 있지. 너가 결정하는 것을 어떻게? 너의 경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라는 거. 그러니까 아웃사이더가 돼서 너의 조직을 스스로 평가할 수 있고 그리고 네가 결정하는 걸 사용할 수 있지. 너의 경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어려워요. 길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자, 그래서 정답을 볼게요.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 자, 여기 한번 보면 여기서부터 뭐 요렇게까지 본다라고 치면 계속 뭐가 나와?
단어가 외부자. 그죠? 가치 있고 관점 가지고 있어. 좋은 거 가지고 있어. 그리고 너는 또 아웃사이더 돼서 뭐 결정할 수 있다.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치면 뭐 외부자는 하나밖에 없잖아. 2번이지. 그죠? 그러면 넘겨서 볼게요. 자, 21번으로 넘어오면 이런 거 요즘에 잘 나오잖아. 그래서 밑줄 친 걸로 의미하는 거. 그러면 얘도 똑같이 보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앞줄, 뒷줄 이렇게 문제를 푼다 라는 거. 한 문단 읽고 두 문단 읽고 그 다음에 다시 답을 봐서 비슷한 단어들이 계속 나오는 게 정답이다 라는 거. 자, 문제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 한번 적어보고요. 여기에 나와 있다고 해서 아는 게 아니라 모르는 단어니까 적어보세요. 그죠? 여긴 심지어 뭐 얘는 어디로 날아갔네. 그죠? 아마 뒤에 있겠지만. 자, 넘어가서 문제 풀고 넘어오세요. 자, 문제도 풀고 모르는 단어를 썼으면 밑줄 친 부분에서 요것도 마저 정리 한번 하고 다시 만나도록 해요. 자, 정지해 놓고 형광펜 빨간색, 파란색으로 써서 정리하고 오세요. 자, 정리했다라고 가정하고 해석을 할게요. 자, 비상사태에 대해 알려진 사실은 정확히 아는 것 없이 뭐를 정확히 모르냐면 이거 비상사태 밑에 나오죠. 그렇죠? 이러한 비상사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 없이 비상사태에 대해서 알려진, 그죠? 비상사태에 대해서 알려진 사실은 이러한 비상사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 없이 보여준다는 거야. 뭘 보여주냐면 재난 대비가 똑같지 않대. 뭐랑? 재난 여행, 뭐 예행 연습, 뭐 재해, 해, 리허설과 다르다라는 거. 그죠? 자, 그래서 이건 뭐뭐에 상관없이지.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많은 모의의 재난을 준비했던지 간에, 그죠? 이런 뭐야 모의의 재난이 모의 재난이 조직이 되던지 상관없이 뭐에 따라 이전의 계획에 따라 실제 재난은 반영하지 않아. 그 모의 재난들 중에 어느 것도 반영하지 않아. 내가 일로 올 거라고 예상하고 준비했는데 재난은 일로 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겠지. 자, 그래서 재난 대비 계획은 마라톤 훈련과 똑같아. 그죠? 마라톤 훈련과 같대. 뭐보다? 높이뛰기 시합이나 단거리 달리기 종목을 훈련하는 것보다는 마라톤 훈련과 닮았다, 같다라는 거. 자, 마라톤 선수들은 연습하지 않아. 그죠? 26마일의 풀코스를 달리면서 연습하지 않아. 오히려 그들은 몸 상태를 좋게 만들지. 짧은 거리를 달리면서 아니면은 그들의 지구력 올리면서 그들의 지구력을 뭘 가지고? 교차 훈련을 가지고. 자, 그리고 그 마라톤 달리는 사람들이 성공적으로 준비가 된다면 그들은 최적의 상태가 되는 거지. 마라톤을 달리는 최적의 상태가 되는 거지. 뭐에 걸쳐서? 미리 정해진 코스나 아니면 거리들에 걸쳐서. 그죠? 이건 길이죠. 자, 그래서 assume 하라는 거는 assume의 요거 뜻 적었겠죠. 당연시하다, 추정하다, 떠맡다, 뭐뭐 하는 척하다, 뭐뭐를 전제로 하다 라는 건데, 그래서 다양한 날씨 조건을 뭐하고 전제로 해서, 그래서 전제로 하는 거 단어 뜻이 그죠? 그래서 다양한 날씨 조건을 전제로 하는 거지. 그것들이 뭐 예측이 되든 안 되던, 그래서 예측이 되던 아니면 되지 않았던 그런 날씨 조건들을 가정하고 그죠? 추정해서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훈련을 해본다. 그것이 바로 일반적인 마라톤 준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단거리 달리기는 사실 100m 다 뛰면 되잖아. 근데 마라톤을 누가 42.195km를 누가 다 달리냐 연습할 때. 안 달려. 보통 10km, 뭐 5km, 뭐 20km, 하프 뭐 이런 것들을 달리면서 아, 요 정도쯤 달리면 되겠거니 하는 거지 42km를 달리지는 않아요. 한 번 달리면 회복하기가 너무 어려워. 자, 그래서 예문을 여기 한번 힌트들을 한번 보면 요만큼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자, 재난 대비는 이거랑 다르다. 그죠? 진짜 재난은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뭐냐, 그들은 그냥 다양한 이런 것들을 해서 다양한 것들을 뭐 계획하고 다양한 것들을 전제로 해서 연습을 하는 거지 하나만 달리는 건 아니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여기에서 예문을 봤을 때는 뭘까? 물론 이 단어들을 모르면 안 될 테지만, 그죠? 이 단어를 다 알아야 가능을 하죠. 그죠? 자, 그러면 1, 2, 3, 4, 5번 중에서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어야 된다고? 1번이지. 왜냐면 여기에 real disaster 힌트 있고 일어나지 않은 것, 그리고 천천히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 developing까지 오면 1번이 정답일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 자, 21번까지 하고 우리 잠깐 그 22번은 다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끝!